아, 바뀌었다. 네이파, 괜찮아? <laughs> 못 일어나겠어.
달려오는 차를 못 보고 놀라서 넘어져버린 네이비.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런데 말이죠. 네이피는 분명 초록불일 때 길을 건넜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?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? 여기엔 깜짝 놀랄만한 사실이 있어요. 바로 횡단보도는 초록불이어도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. 실제로 초록불인데도 속도를 줄이지 않거나 신호 위반을 하는 차들이 있는데요. 네이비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도 차 한 대가 속도를 멈추지 않고 달려왔죠. 그리고 네이비도 큰 실수를 했어요. 바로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고 핸드폰을 보면서 길을 건넜다는 거예요. 이어폰에 끼면 자동차 소리를 못 들을 수 있고 핸드폰을 보면서 걷다 보면 주변을 잘 살피지 못해 위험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! 길을 건널 때 옆 사람이 움직인다고 같이 따라가면 절대 안 됩니다. 그 사람이 초록불을 보고 건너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핸드폰은 주머니 속에 넣어두고 안전선 안쪽에서 기다리면서 주변을 살펴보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.